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색감의 제네시스 G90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로얄 블루 색상에 낮에는 청색빛이 조금 감돌지만 밤에는 검정색처럼 보일 정도로 짙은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G90 5.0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19년 1월에 등록한 8만 킬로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또 플러스 되는 요인이 있습니다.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더더욱더 좋은 점은 제가 직접 서비스 센터에서 보증을 받아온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더욱더 믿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이 차량 꼼꼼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렇게 안 보이는 엔진룸까지도 깨끗하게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8기통의 타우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은 로얄 블루 색상인데요. 개인적으로 정말 매력 있는 제네시스와 딱 잘 어울리는 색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센스 넘치는 차량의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Adaptive Full LED 라이트가 있어서 더욱더 시행성이 좋고요. 가까이 가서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46소에 2977번, 차량 번호 2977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네, 대각선에서 보셔도 정말 매력있고 유리막 코팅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복원 서비스까지 끝내놓은 차량이니까요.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한 2년 정도는 타이어 교체도 하지 말고 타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G90 5.0의 H, 네, 그리고 전자식 4륜에 전동 트렁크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당연히 달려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쪽에는 크롬 몰딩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떤 외제차 못지않은 그런 외형과 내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이쁜 차량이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은 100% 환불 도와드리고 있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차량은 매입 잡지도 판매하지도 않으니까 믿고 오셔도 되시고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에서 보셔도 정말 빛이 많이 나는 차고 색상 자체가 너무 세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차량을 가지고 타고 다니시기만 하셔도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정말 이쁜 색상의 차량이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네, 웰컴 라이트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속 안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하시기도 편안한 검정 색깔 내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검정색 내장도 옆에 흰 색깔 파이핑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고 포인트가 딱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검정 시트들보다 훨씬 더 이쁘고요. 이렇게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22가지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 쪽으로 다시 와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나 밑에 쪽 ambient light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 렉시콘 사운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보험료 5%에서 7% 자동 혜택 가능하고요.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전자 파킹은 옛날에 사이드 브레이크나 킥 브레이크 있잖아요. 그 브레이크가 이제 전자식으로 바뀌어서 전자 파킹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도 있고요. 핸들 상태도 한번 보시면 말끔하고요. 이 차량은 현대 서비스센터에서 보증까지 받아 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믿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팔걸이 쪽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와 함께 보조석 시트까지 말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 팔걸이 깨끗합니다. 거기에 천정에는 썬루프 80만원 추가돼 있고요. 거기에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 더 좋은 점은 정말 고급스러운 면모도 있고 방음에도 효과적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밑에 쪽에는 86,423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증 서비스를 현대서비스센터에서 벌써 받아와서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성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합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나 막힌 길 또는 장시간 운전을 하실 때도 정말 피로감을 덜어주고 안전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 있고요. 터치 스크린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아날로그 시계, 네, 아날로그 시계에는 또 디테일하게 제네시스 마크까지 있고요. 거기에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함께 그 밑에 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는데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커튼 잘 나오고, 잘 올라갔다, 잘 내려갔다. 네, 자유자재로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천정 상태 깨끗합니다. 네, 거기에 이 차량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하나, 조금 아까 보셨겠지만 차량 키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더 맞추는 걸 권장드리는데 차량 키 하나 더 맞추시는 데는 한 9만원에서 93,000원 정도로 하고 있으니까 꼭 하나 더 맞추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블루링크 기능 같은 경우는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 있는 정말 편리하고 획기적인 장치입니다. 네, 요즘 같은 여름날에 진짜 딱 들어맞는 그런 옵션인데요. 차량의 시동을 켜고 에어컨을 켜놓은 다음에 시원해지시면 탑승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을 넘어왔는데요. 뒤쪽도 팔걸이 깨끗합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고 또 리얼 우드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가죽에 스티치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유리 아시겠지만 틴팅 글라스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쪽에서는 밖이 잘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쪽이 잘 안 보입니다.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중 차음 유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훨씬 더 효과적이고 또 이렇게 차음 유리 보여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창문을 닫고 한 번 더 올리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그리고 보니까 듀얼 모니터, 네, 다른 등급에서는 추가 옵션 250만원이 장착되어야 되는 건데 이 5.0의 차량에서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보니까 프레스티지에는 정말 귀한 5인승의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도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제네시스 엠블럼 각인되어 있고요. 속안에는 USB 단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IS 있고 양쪽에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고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에어컨의 액정을 한번 켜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번 꺼 놓겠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이쪽에 숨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숨겨져 있는 걸 다시 숨겨 놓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2열 송풍구나 B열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무랄 데가 없이 굉장히 깨끗하면서 착화감까지 좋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 깨끗하고요. 팔걸이 쪽까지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보조석도 아까 보여드렸지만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썬루프까지 이렇게 개방감까지 넘치게 장착되어 있고요. 네, 말까지 이렇게 조금 꼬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괜찮은 차량, 좋은 차량을, 아, 진짜 좋은 차량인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져서 말까지 잘 안 나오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그냥 믿고 보셔도 좋으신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직접 오셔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직접 탁송 받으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깨끗한 차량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꼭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5.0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19년 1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86,000km 뿐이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서비스 센터에서 벌써 보증까지 받아온 차량이라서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유리막 코팅 120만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 또 있습니다. <laughs> 네, 거기에 이제 휠 복원까지 해놨습니다. 깨끗한 차량으로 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다 70% 이상 남아 있으니까 2년 이상 타이어 교환도 하지 말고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진짜 돈이 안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귀하디 귀한 5인승의 차량에 썬루프 80만원까지 추가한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진짜 매력 있는 부분은 G90의 로얄 블루 색상이 있다는 겁니다. 네, 정말 색감 이쁘고요. 직접 오신 분들은 호불호 없이 다들 좋아하시는 색상인데 한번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격은 5,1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요. 무더운 여름입니다. 네, 에어컨이라도 조금 조금 많이 쐬시고, 근데 너무 많이 쐬시면 또 안 되시는 게 냉방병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내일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